네, 안녕하세요. 내집한채 이한치 차장입니다. 오늘은 역곡역에서 도보 10분 거리에 미분양된 아파트 한번 보러 왔습니다. 지금 그 중에서 여기 3룸이랑 투룸 있는데 제가 투룸 보여드릴 거예요. 부천에 투룸이 굉장히 적어요. 나홀로족들을 위한 오늘 집을 보여드릴 텐데 서재로 쓰셔도 되고 아니면 혼자서 넓게 쓰셔도 됩니다. 그 정도로 지금 거실이랑 안방이 크게 나온 아주 잘 나왔어요. 그리고 투룸은 또 옵션 에어컨 등이 이제 무상 옵션으로 지원이 되기 때문에 그 점 또한 굉장히 메리트 있는 것 같아요. 역곡역 도보 10분, 또 온수역까지 도보로도 가능한 서울 출퇴근하시는 나홀로족 회사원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지하주차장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지금부터 투룸 바로 보여드릴게요. 네, 전실부터 한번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. 여기는 이제 투룸 구조를 보여드릴 건데 신발장은 총 4칸으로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요. 그리고 여기 좀 특별한 전실이라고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이쪽에 지금 문이 있는데요. 보일러와 이제 워시타워 둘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따로 마련이 되어 있어서 그 점 좀 괜찮은 것 같고요. 방 베란다를 이용하지 않으셔가지고 뭐 세탁기 돌아가는 소리나 이런 것들 지금 이 중문을 통해서 차단이 더 되기 때문에 좀 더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뚝 들어와서 거실부터 설명드릴게요. 네, 거실 설명드릴 텐데 위쪽에 투룸임에도 불구하고 거실이 꽤 괜찮게 나왔습니다. 지금 우물형 천장 도입해져 있고요. 위쪽에 에어컨이랑 아까 말씀드린 무상 옵션 에어컨이랑 그리고 공기순환장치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소파도 4인용으로 설치가 되어 있지만 공간이 주방까지 또 남아요. 그렇기 때문에 길이감이 굉장히 좋습니다. 네, 그리고 여기 월패드까지도 3m가 넘기 때문에 굉장히 길이감 좋아요. 그렇기 때문에 TV 큰 거 두셔도 좁은 벽 느낌이 아닐 겁니다. 네, 바닥 쪽은 강마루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주방이랑 일체형 구조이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꽤나 넓게 이제 생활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주방 보여드릴게요. 네, 주방 이쪽부터 차근차근 말씀드리자면 이쪽 공간 남는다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, 식탁 등 이쁘게 들어가 있어서 여기다가 식탁 자리로 딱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에 인덕션이랑 매리프도 준비가 되어 있고 여기 가스 밸브도 나와 있으니까 이거 인덕션 싫으신 분들은 가스레인지로 교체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하부장이랑 상부장 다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. 여기 싱크볼도 굉장히 넉넉한 걸로 사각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이쪽에다가 이제 뭐 밥솥이나 전자레인지 같은 거 여기다가 딱 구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뒤쪽으로는 냉장고 양문형 한 대짜리가 딱 준비가 되어 있어요. 지금 어쨌든 투룸이기 때문에 냉장고 자리를 조금 적게 만들고 주방을 좀 길게 빼놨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번에는 이 집의 안방 한번 보여드릴게요. 투룸 안방인데 굉장히 넓게 나왔습니다. 지금 퀸사이즈 침대가 들어가고도 반대편에도 그거 한 대가 더 들어갈 만큼 공간이 꽤 잘 나왔어요. 지금 DP 해놓은 것처럼 이렇게 화장대 두시면 딱 좋은 공간이 될 것 같고요. 화장대를 좀 작은 거 쓰신다면은 이 문 옆쪽으로 해가지고 붙박이장 쭉 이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뭐 혼자 사신다면은 다른 두 번째 방에다가 드레스룸 꾸미셔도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쪽 보시면 베란다 공간 있습니다.
자, 여기 베란다 공간인데 요즘에 아파트들 안방 베란다 많이 나와 있는데 이렇게 건도 준비가 되어 있어서 그 점도 청소하시기 아니면 화초 키우시기 더 좋은 것 같고, 이쪽 창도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어요. 이쪽 공간뿐만 아니라 여기 피난 공간도 있어서 혹시 여기 뭐 이용하시려면 좋은 공간으로 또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두 번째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두 번째 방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지금 여기 방 사이즈 같은 경우에도 3m 그리고 2.6m 정도 나오는 방 사이즈예요. 지금 여기 딱 서재로 꾸며져 있는데요. 재택근무 하시는 그 나홀로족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딱 서재로 쓰시면 좋을 것 같고, 아니면 출퇴근하시는 분들은 여기 딱 옷방으로 꾸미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붙박이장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데 여기 시스템장을 두르게 되면 사계절 옷은 충분히 들어가는 방 사이즈 자랑하고 있습니다. 바로 옆에 있는 욕실 보여드릴게요. 네, 여기 메인 욕실인데요. 보시면은 샤워 파티션이 이렇게 쳐져 있어요. 그래서 물튀김 최대한 방지를 노려놨고요. 살짝 단차가 있어서 청소하시기에도 훨씬 더 쉬우실 거예요. 그리고 반대쪽 보시면은 이제 수전이랑 변기, 비데까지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저 안쪽으로 보면은 화장실 내부에서도 문을 열 수가 있는 그런 장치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거울 수납장 굉장히 큰 걸로 들어가 있어서 수납 공간 굉장히 넉넉해요. 이렇게 집 한번 쭉 보셨는데요. 서울 출퇴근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재택근무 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 저는 굉장히 추천드려요. 어쨌든 부동산 투자 가치적인 면을 무시할 수가 없는데 지금 이 가격대로 보자면은 역곡 인근에서는 굉장히 저렴한 편에 속합니다. 지금 다른 나홀로들이랑은 조금 다르게 조합원 그래도 아파트이기 때문에 세대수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커서 그런 점들이 좀 좋은 것 같아요. 지하 주차장도 잘 되어 있고요. 자, 역곡역이랑 뭐 도보로 10분 정도로 왔다 갔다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세대수도 100세대 가까이 되는 그런 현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떤 아파트 구매하시는데 투룸 보시는 분들이라면 부천에 사실 투룸 아파트가 굉장히 귀합니다. 자, 궁금한 점 있으시면 위쪽 번호로 전화주세요. 감사합니다.